오늘 이 새벽에 결단이라는 말씀의 제목으로 함께 말씀 나누기 원합니다. 우리는 얼마 전까지 참 신앙의 어려움을 겪었습니다. 코로나라는 질병이 전 세계를 뒤흔들어 놓고 그것이 사람들을 두렵게 했고 또 어려운 가운데 뒀습니다. 그것이 또한 우리의 삶 가운데도 크게 영향력을 미쳤습니다. 예배가 온전히 드려지지 못하게 되어지는, 또 함께 모여 집회하는 일들이 어려움을 겪는 그런 시간도 보냈습니다. 참 처음에는 어색했고 불편했습니다. 또 이게 맞느냐 하는 여러 가지 고민들도 하게 했었습니다. 근데 그 시간이 흐르면 흐를수록 그것이 더 이상 어색하지 않았고요. 그래서 사람들이 그것을 당연하게 받아들여지는 상황이었습니다. 예배를 지키기 위해서 애쓴 모습도 있었지만 한편으로는 그 시간들을 보내면서 신앙의 여러 가지 위기를 겪었던 성도들도 많이 있었습니다. 하나님이 없는 것이 불편해야 됨에도 불구하고 또 그 불편함을 느끼지 못하고, 하나님의 부재하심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그 부재를 그냥 당연하게 받아들여지는 그런 상황들을 겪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그 시간들이 참 우리에게는 신앙을 다시 한번 돌아보는 시간이었고 또 우리의 신앙의 참 위기를 또 겪어보는 그런 시간이 아니었나 싶습니다. 오늘 본문에서도 이스라엘 백성이 비참했던 때를 상기하면서 그 내용들을 먼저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3절에 이렇게 말씀하는데, 이스라엘에는 참 신이 없고 가르치는 제사장도 없고 율법도 없은 지가 오래되었으나라는 이야기를 합니다. 하나님이 부재하는 상황을 마주하고 영적인 침체기를 이제 말합니다. 그때 그들의 상황은 어땠을까? 요란했고 평안을 상실했고 전쟁과 고난이 그들의 인생을 가득 채웠던 삶이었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잘 알고 있습니다. 하나님이 부재하는 그런 인생은 당연히 어려움을 겪는 어떤 그런 삶이 되어지는 것이고, 또 그 가운데서 또 혼란을 겪는 것은 당연하다는 것을 알고 있습니다. 그리고 또 우리는 또 알고 있습니다. 그런 상황에서 그들이 해야 될 것은 하나님을 찾는 것, 그 방법밖에 없다는 것도 알고 있습니다. 그때서야 그들이 비로소 온전해질 수 있다는 것을 우리는 잘 알고 있습니다. 오늘 아사랴는 이스라엘과 또 아사 왕을 향해서 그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들의 이전에 있었던 일들, 하나님의 부재했던 그들의 과거의 이야기들을 하면서 다시 한번 그들의 상황들을 비춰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들 또한 과거의 모습과 같이 하나님이 부재하시고 또 영적인 침체기를 겪는 그런 시간들 가운데 더 암담하고 우울한 그 시간들을 보내고 있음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소망을 상실한 그들에게 하고 싶었던 이야기는 무엇이었을까요? 7절은 이렇게 말합니다. 우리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7절 말씀입니다.
그런즉 너희는 강하게 하라. 너희의 손이 약하지 않게 하라. 너희 행위에는 상급이 있음이라 하니라. 아멘. 신앙적인 침체기와 위기 가운데 있는 그들에게 하고 싶었던 이야기는 강하게 하라는 것을 이야기하고 싶은 겁니다. 강하게 하는 것은 다른 말로 보면 낙담하지 말라는 것입니다. 왜 이런 이야기를 할까? 결국은 하나님은 언제나 그들을 회복하실 준비가 되어 있기 때문에 그들의 마음을 강하게 할 필요가 있다는 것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을 찾는 것과 또 하나님이 기다리시는 것과 또 강하게 하는 것이 무슨 의미가 있을까요? 신앙이 침체기라는 것은, 또 신앙이 위기를 겪는다는 것은 모든 상황들과 환경들이 모두가 함께 어려움을 겪고 있다는 것을 말합니다. 내가 하나님을 찾는 일들이 결코 나 혼자만의 의지로 결단으로 될 수 없다는 것을 말하는 거죠. 내가 마음을 먹고 결단한다 할지라도 나의 주변의 환경이나 내가 처해져 있는 일들이 그것을 지지하지 않기 때문에 때로는 그 길로 나아가지 못하게 하고 또 금세 나의 마음들이 다 무너져 내리게 할 수 있는 상황들이 있다라는 것을 말합니다. 그때 필요한 것은 뭐냐? 강하고 담대함으로, 낙담하지 아니함으로 그 결단함을 쫓아 나아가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그 사람들을 기다리고 또 찾고 만나기를 원하시기 때문에 그 마음을 꺾지 않는 것, 그것이 필요하다고 이야기합니다. 성경은 한결같이 하나님은 회복시키기를 원하시는 분이라 이야기하며 언제나 그들을 기다리고 계시는 분이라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오늘 말씀에서도 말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항상 그들을 찾고 계셨고 또한 찾는 그들을 만나 회복시키시는 분이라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아사랴는 그 이야기를 통하여서 오늘 위기에 처해져 있는 또 아사왕과 또 그 마음의 개혁을 이루고자 하는 그 마음과 또 함께 어려움을 극복하고자 하는 이 땅 가운데 그들에게 다시 한번 권면하고 있습니다. 너희가 가지려는 그 회복의 마음과 하나님을 찾으려는 그 마음 가운데 강하게 하고 낙담하지 말고 담대함으로 그 일들을 행하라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때 비로소 너희 안에 회복이 일어날 것이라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삶에 대한 현실을 다시 한번 꼬집고 있으며 다시 한번 그들의 삶을 돌이킬 수 있는 방법을 제안하고 있는 것이 오늘의 본문 말씀입니다. 이런 강력한 권면에 아사왕은 어떻게 반응했을까요? 오늘 아사왕은 두 가지로서 반응합니다. 먼저는 그 말을 듣고 마음을 강하여 가증한 것들을 제거하고 여호와의 제단을 재건하는 일들에 힘쓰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러면 이 일들에 남녀를 막론하고 함께 마음을 모으도록 그 마음을 인도하고 있음을 봅니다. 12절 말씀인데요. 우리 12절 말씀도 다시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또 마음을 다하고 목숨을 다하여 조상들의 하나님 여호와를 찾기로 언약하고, 아멘. 그들에게 공포하여 모두가 힘써 여호와를 찾도록 합니다. 결단합니다. 의지합니다. 모두가 하나님을 찾음으로 다시 한번 이 안에 회복을 누리도록 그 삶을 인도하고 있습니다. 이 일들은, 이 결단은 큰 결단과 의지가 필요한 일입니다. 분명 그 가운데는 저항의 세력들이 있을 것이고 또 그 저항으로부터 이 어려움들을 또 겪을 수도 있는 상황입니다. 그러나 오늘 아사 왕이 이런 결단을 하고 또 그 마음들을 집결하는 것은 어떠한 저항이 있을지라도 그 마음을 꺾지 않겠다라는 그 마음을 표현하는 것이고, 또한 여호와를 배반한 악한 풍조들을 잠식시키려는 강한 의지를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사실 공동체를 흔드는 것은 큰 것이 아닙니다. 작은 몇 사람으로부터 흔들리는 것이고 작은 저항의 세력으로부터 공동체는 위기를 맞습니다. 그래서 오늘 아사왕은 남녀를 막론하고 어떠한 사람들이 있을지라도 이 뜻을 함께 굽히지 않고 나아가겠다 라며 사람들의 마음을 집결하고 또 그 마음에 맹세하도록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들은 다시 한번 하나님의 언약 아래 두게 하며 오늘 또 아사랴를 통해 듣게 되는 그 말씀 앞에 그 마음을, 의지를 굳게 하는 것을 보게 되어집니다. 그래서 그들 안에서 나타나는, 또 세상 가운데 나타나는 모든 악한 것들을, 풍조들을 꺾어 다시 한번 하나님을 찾도록 합니다. 두 번째로 아사 왕이 했던 것은 그의 어머니 어떤 마아가를 폐위시키는 일이었습니다. 왜 어머니를 폐위시켰냐? 오늘 성경은 말합니다. 마아가는 아세라의 가증한 목상을 만들어 그들에게 불의하게 행동하도록 했기 때문입니다. 사실 세력이라는 것은 꼭 왕이만 있는 것은 아니죠. 또 왕의 주변의 측근들이 갖고 있는 것도 큰 힘이 있습니다. 근데 그 중에 어머니였던 마아가가 했던 것은 우상을 가지고 와서 다른 사람들이 그것을 해도 된다라는 마음의 허용을 줬던 것이죠. 오늘 아사왕은 그 앞에서 크게 결단합니다. 어머니를 폐위시키면서 그가 가져왔던 아세라 또 이방의 모든 신들을 함께 제거하며 그 안에서 하나님을 찾는 그 길로 인도하고 있습니다. 이 또한 큰 저항을 겪을 수 있습니다. 그리고 또 마음의 동정심을 또 가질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그 어떤 것에도 그는 마음을 꺾지 않습니다. 그리고 그 크게 결단합니다. 이 모든 것을 제거해서 하나님의 법을, 하나님의 기준을 앞세워 모든 사람들이 그 길에 설 수 있도록 인도하고 있습니다.
오늘 그 결과 오늘 아사왕이 함께 보냈던 그 모든 시간, 그 오랜 시간 가운데 평안을 유지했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오늘 말씀과 또 어제 말씀에서 이어서 아사왕이 했던 것은 다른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을 찾는 것, 그것이야말로 우리가 회복을 누릴 수 있는 방법이라 이야기하고 있고 또 그 일들을 위해서 큰 결단을 하고 있음을 보게 되어집니다. 오늘 이 말씀을 들을 또 나라를 잃었다 다시 회복하는 또 백성들 가운데는 큰 소망이 되어질 것입니다. 너희들은 모든 것을 잃었고 너희가 악한 길에 섰을지라도 하나님을 찾을 때 또 그 안에 큰 결단을 할 때 하나님은 너희들을 회복을 시켜주시리라는 그 강력한 메시지를 그들에게 전해주고 있고 그들에게 도전하게 하고 있습니다. 강하게 하고 그 손을 떨어뜨리지 마라, 낙담하지 말라는 그 말씀이 다시 한번 그들에게 또 도전하게 하는 그 말씀으로 전해지고 있습니다. 오늘 이 말씀을 듣고 있는 우리들에게도 동일합니다. 하나님을 찾는 것, 또 하나님 앞에 그런 찾을 때 큰 결단을 하는 것은 우리가 마땅히 해야 될 일이며 우리에게 처해지는 모든 상황들이 어려움이 올지라도 그 일들을 강행해야 된다는 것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하나님 앞에는 타협이 없습니다. 하나님의 일들에는 결코 타협이 없고 또 그 일에는 여러 가지 변명할 것도 없습니다. 하나님의 길에는 한 길밖에 없습니다. 그때 우리가 하나님을 찾을 때 비로소 우리는 온전해질 수 있을 것이고 우리 안에 모든 어려움들이 참된 평안의 길로 걸어가게 될 줄 믿습니다. 그래서 오늘 우리 삶 가운데 여전히 정리되지 않은 그런 부분이 있다면 오늘 이 말씀을 통하여서 다시 한번 결단하기를 원합니다. 때로는 여러 가지 관계들과 환경들 안에 생각해야 될 많은 요소들이 있겠지만 그러나 그 마음 가운데 하나님을 찾는 일, 그 안에 큰 결단을 오늘 할 수 있기를 원합니다. 그때에서 비로소 오늘 말씀이 일러주는 것처럼 하나님의 언약이 다시 한번 성취되어지고 하나님 주는 약속, 참된 평안이 우리 삶에 깃들게 될 줄 믿습니다. 오늘 그 약속의 말씀을 믿으시면서 오늘 우리 안에 다시 한번 결단할 수 있는 이 한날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주시는 말씀을 통하여서 다시 한번 우리의 삶을 돌아봅니다. 때로는 하나님, 우리는 우리 상황의 여러 가지 상황들을 고려하다 보며 하나님을 향한 그 마음을 온전히 행하지 못할 때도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 성경이 일러주는 것처럼 그 모든 일들에는 결단이 필요하다 이야기하고 있고 그 마음이 다른 곳으로 꺾이지 않아야 된다고 우리에게 말하고 있습니다. 하나님, 우리 안에 해결되지 않은 여러 가지 문제들이 있다면 오늘 결단할 수 있는 그 마음을 허락하여 주시고 다시 한번 우리에게 도전할 수 있는 그 마음을 허락하여 주셔서 하나님 앞에 바로 서게 하여 주옵소서. 그리고 하나님의 약속과 같이 참된 평안을 우리에게 허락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그런 삶 가운데서 다시 한번 하나님을 바라고 하나님의 길에 설 수 있는 우리 모든 하나님의 백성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그렇게 우리를 인도하여 주실 줄 믿사오며 거룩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